오, 뭐야?
갔다가
이거 아무것도 없네.
자유롭게 뭐 해보라고.
뽑아, 뽑아야 되는 건데?
자유롭게 뭐라고?
있어 있어.
어.
만지지 않습니다.
아이 뭐 자유롭게.
만져도 괜찮습니다. 만져도 괜찮아요.
약간 뭐 확률 게임인 것 같은데? 이걸 보니까.
조심히 만져요.
네.
아, 아, 네.
기가지니 기가지니.
어, 뭐야?
건가?
아니, 안에 안에 다 열어봤어.
안에 그 고양이 같은 거 있어.
봐도 돼요? 오, 무서워라.
다 꺼내보고 하긴 했는데.
아, 어 그럼 나도 꺼내볼래.
어.
이거 뭐야?
와, 이게 뭐나.
뭐 만지지 말래.
아, 어떻게 보자마자 바로 손을 넣어버리지?
금쪽이다 진짜.
아, 너 이래 집어 넣어. 핀 색깔 같은 사람끼리 뭐 대결하고 약간 이런 별이 없는 검정이 있어.
아니, 히든 룰 있는 거 아니야? 떨어뜨리면 탈락.
히든 룰 뽑다가 떨어뜨리시.
야, 뭐야? 와. 어, 떨어졌네?
서울대 우수한 씨는 에이스 매치에서 탈락하셨습니다.
서울대 서울대 떨어졌네.
서울대 떨어졌어?
안녕하세요. 돌아오셨어, 돌아오셨어.
무사히 돌아오셨습니다.
귀한 선물인가?
이거 일단 열어보면 안 된다고 하시네.
네, 안에 그
어, 좀 위험한, 그렇게 위험.
좀 위험한데? 아, 그렇게 하면 좀 위험해.
왜요, 왜요?
아니, 그, 아, 아니, 그,
만지면 안 된대요?
얼굴 집어넣는 거라던데.
얼굴을 집어넣는다고 여기?
이게 그래서 얼굴이 안 들어가면 탈락이야.
아니, 얼굴이 좀 큰 편이긴 한데 그래 이건 아닌데?
궁금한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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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야, 우린 안 떨어지네. 좋다.
아, 안 떨궜어. 안 떨궜어.
선수가 보일게, 선수가.
네 개?
네 개?
네, 강원도에서 감자로 연습하셨답니다.
어, 여기 히든 룰 있었거든요. 그 공 떨어지면 탈락이에요.
아, 아, 우리 빨리 데스매치로 가서 기다리고 있읍시다, 그러면.
아, 개인전이었어.
보았는데 좀 간지나게 생겼어.
충, 충분히 논 것 같은데.
베이스 캠프 앞에 자리해 주십시오.
아이고. 또 게임을 하게 되었어요.
아, 돌아왔구나.